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유튜브 강의를 할 때 이제 항상 고민되는 부분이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서 강의를 할까 이제 이거예요. <laughs> 그래서 뭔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으면 제 블로그에서 이제 소재를 좀 찾아보곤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음 이제 블로그 보시면 제가 이제 예전에 도넛 만들기 그 강의에서 이제 요즘에 이제 엄마표 학습지 이제 무료 나눔 하고 있다고 이런 걸 이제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하나 이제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하는 이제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무지개가 있어요. 일러스트 느낌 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을 가지고서 만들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제 포토샵 있죠. 어, 이제 그 프로그램으로 이제 쉽게 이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포토샵 실행시켜 주시고 육백에 오백 사이즈 캔버스 하나 만들어 주실게요. 그 다음에 원을 만들어 볼 거고요. 이제 툴 패널 보시면 이제 엘립스 툴 있죠. 자, 요거 클릭해 주시고, 자, 위쪽 쉐입 모드로 선택해 주시고요. 자, 필 부분 빨강색으로 채워볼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이제 오케이 눌러주고요. 자, 그리고 나서 화면을 그냥 찍어주세요. 그러면 옵션이 이렇게 뜨고요. 자, width를 오백으로 일단 해줄게요. 음, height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오케이 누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원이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 캔버스를 찍어주시면 옵션이 떠요. 그럼 저희가 이제 오십 픽셀씩 줄여서 이제 원을 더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사백오십, height 사백오십 해서 이제 오케이 해주시고요. 자, 여기 있는 컬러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주황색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했어요. 이제 컬러 피커 보시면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케이 해주시고, 자, 화면 또 찍을게요. 이제 클릭합니다. 자, 사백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자, 오케이. 그럼 이제 주황색이 또 하나 생기는데, 어, 요거를 또 컬러를 바꿔주실 거예요. 이제 클릭하시고, 자, 저는 여기 있어요. 어, 아까 설정했던 게 있어서 노란색으로 이제 바꿔줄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캔버스 화면 찍어주시고, 이제 삼백오십, 삼백오십, 자, 오케이. 그럼 또 하나 생겼죠. 어, 그럼 저는 이제 여기 레이어는 초록색으로, 어, 이렇게 바꿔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캔버스 찍어주고, 자, 삼백으로 설정하고요. 자, 오케이 이제 눌러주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요 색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이제 끝나요. 어, 끝나고, 자, 여기에서 이제 추가로, 자, 다시 한번 화면을 찍고요. 자, width 이백오십, height 이백오십 해서, 자, 오케이 눌러주고, 자, 마지막에 만들어진 아이는 흰색으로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자, 요렇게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무브 툴 있죠? 선택해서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는 도구, 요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지금 정렬이 안 맞아요. 그래서 정렬을 예쁘게 맞춰줄 거거든요. 자, 레이어 패널 잘 보시고요. 자, 엘립스 식스죠. 어, 이 레이어에서부터 엘립스 원까지 같이 선택해 볼게요. 자, Shift 눌러주시고 클릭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 선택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쪽 옵션 보시면 세로 정렬, 자, 가로 정렬 맞춰주는 옵션이 있습니다. 자, 요거 클릭해 주세요. 그럼 요렇게 이제 맞아 떨어지죠. 자, 이제 여기에서 요 부분 있죠. 아랫부분 이제 반 정도를 이제 가려야 돼요. 음, 이제 그렇게 해야 이제 무지개 형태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한번 이제 만들어 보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모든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이제 옵션이 뜰 거예요. 그럼 여기에 Convert to Smart Object가 있거든요. 이제 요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자, 이 이제 무지개 이제 형태, 어, 이제 그 이제 레이어가 다 합쳐지게 돼요. 음, 이렇게 해주시고요. 좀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렇게 이제 보이시죠? 자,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반만 필요한 거잖아요. 어, 그럼 반 정도만, 어, 이렇게 이제 잘라내면은 되는데, 이제 자르실 때 이제 그냥 자르시는 거보다 자, 원본을 유지하면서 그냥 이제 일시적으로 이제 안 보이게끔 하시는 게 이제 조금 더 낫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에 레이어 마스크 이제 그 강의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제 레이어에서 자, 요거 있죠. 어, 요거 이름 좀 바꿔볼게요. 어, 무지개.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이 무지개 레이어를요, 이제 선택하신 다음에, 자, 레이어 마스크 요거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자, 요 부분은 이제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고 했었잖아요. 지금 흰색이니까 다 보이죠. 어, 근데 저희는 자, 요렇게 이제 반 정도, 어, 그 부분만 이제 안 보이게 해줄 거거든요. 자, 그거를 이제 안 보이게 해주시려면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레이어 마스크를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자, 우리 이제 marquee tool, 사각 marquee tool 요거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드래그를 해볼게요. 한 반 정도요. 어, 요렇게 드래그 해주고요. 음, 어머, 제가 이제 잘못 좀 선택을 해서 어, 한 요 정도, 이제 반 정도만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선택됐죠. 그 다음에 선택한 영역만 우리 색상 채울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색상 채울 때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전경색이 하얀색이고 이제 배경색이 검정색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바꿔볼게요. 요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전경색으로 바뀌죠? 그래서 요 색을 이 선택한 부분에만 채워볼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려면 자, 위쪽에 자, Edit, Fill 들어가시고요. 자, 컨텐츠 부분에서 자, foreground color 있죠? 전경색을 채운다. 그러니까 요만큼만 채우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설정을 합니다. 자, 오케이 하시면은 요 부분만 안 보이잖아요. 그쵸? 어, 지금 검정색이 요 부분을 차지했기 때문에 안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무지개 형태가 금방 끝났어요. 자, 그러면 선택 영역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이제 작업에 제한이 있으니까 자, 캔버스 빈 공간을 클릭을 해주실게요. 자, 그럼 이제 없어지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었고요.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추가로 알려드릴 게, 자, 지금 백그라운드 있잖아요. 요게 이제 흰색이라서 이제 무지개가 이렇게 예쁘게 보이는데, 제가 예를 들어 이 백그라운드 있죠. 여기에다가 컬러를 뭐 입혀볼게요. 음, 뭐 요런 색으로 입힙니다. 약간 이제 하늘색 배경으로 해서, 자, 저희 요거는 이제 단축키 계속 많이 알려드렸는데, 음, 자, 뭐였죠? 전경색 채우는 거는 Alt Delete였죠. 그래서 Edit, Fill, 마찬가지로 foreground color 채워봅니다. 자, 그럼 백그라운드 컬러 채워지면서 어떻게 돼요? 흰색 그대로 남죠. 그러니까 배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배경이랑 잘 어울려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흰색은요, 어떻게 이제 안 보이게 하시냐면, 자, 우리 레이어 있죠. 여기서 무지개 이 썸네일 정확하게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흰색 선택할 거거든요. 자, 마술봉 있어요. Magic Wand Tool. 요거 클릭하시고 이 흰색 부분만 선택하세요. 선택하시면 이 이미지에서 흰색만 요렇게 선택이 되거든요. 그럼 이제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선택했던 부분만 뭘로 채워주면 돼요? 검정으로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검정은 요게 이제 초기 값이에요. 컬러 초기화하는 거. 요거 클릭하시고요. 검정이 지금 전경색으로 들어왔죠.
그럼 여기에서 자, Edit, 자, 필 눌러주시는데, 아, 이때 주의하실 거 있어요. 지금 활성화가 안 되잖아요. 그 이유는 스마트 오브젝트로 변환이 됐기 때문에 이게 또 제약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컬러를 채우실 때는 썸네일을 요걸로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 구분을 잘 하셔야 레이어 마스크를 잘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고, 자, 그 다음에 다시 Edit, Fill, 그럼 활성화 되죠. 그래서 클릭합니다. 자, Contents Foreground Color로 오케이 해주시면 되고, 단축키 아시는 분들은 Alt Delete 눌러주시면 돼요. 자, 오케이를 눌러주면 자, 이 부분에만 이제 검정색이 채워지면서 딱 뒤쪽의 배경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도록 이제 표현이 됩니다. 자, 요 선택 영역도 마찬가지로 지금 눈에 안 보이게끔 해줘야 돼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자, 아까 전에는 이제 빈 공간을 클릭했지만 이번에는 자, 위쪽에 자, Select, Deselect로 선택 영역을 해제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해제가 됐고요. 자, 이 이제 무지개를요, 이렇게 이동해서 이제 가지고 오면은 이제 끝나겠습니다. 자, 끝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로 내가 뭐 이제 구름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자, 원으로 쉽게 만드실 수 있어요. 이 구름은 제가 이전 그 강의에서 말풍선 있죠. 말풍선 만드는 거 이제 그거 했을 때 그 구름 모양의 말풍선을 만들어 봤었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돼요. 자, Ellipse tool을 이제 다시 선택을 해주시고, 자, 여기에서 이제 필 있죠. 어, 요거는 이제 흰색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드래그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도형 나오죠. 음, 그럼 여기에서 이제 무브 툴 다시 클릭을 해줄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복제하시는 거는 다 아시니까, 어, 요거 이제 복사를 해가지고요. 어, 이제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름 모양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는 거죠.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주고, 음. 자, 이제 그리고 나서 레이어가 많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다시 묶어줍니다. 자, Shift 누르셔가지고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Convert Smart Object. 어, 그래서 요거는 뭐 이제 구름 이렇게 바꿔줄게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제 복사하시면 되죠. Alt 눌러서 클릭 드래그. 어, 이제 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크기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 좀 조절해 주시고, 이제 컨트롤 T 눌러서 이렇게 크기 좀 줄여 주실 수 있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약간 좀 밸런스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컨트롤 T 눌러서 음, 뭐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고 다 작업이 끝났다라고 하시면 요 세 개 다시 묶어주시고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자, Convert Smart Object, 어, 요걸로 이제 하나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러스트 느낌의 무지개 포토샵으로 완성해 봤습니다.